광주경찰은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안전한 광주, 행복한 시민을 목표로 늘 시민과 함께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명예로운 소명을 위해 뜨거운 열정으로 헌신하여 왔습니다. 우리는 24시간 모든 거리에서 각종 사건, 사고 현장을 함께하였습니다. 시민의 슬픔과 아픔을 같이하였고 함께 희망을 나누기도 하였습니다. 광주 시민에게 다가가려는 우리의 노력으로 광주경찰은 보다 더 성장하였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2007년 6월 30일 전남지방경찰청에서 분리되어 현재 광산구 소촌동에 자리를 잡게 된 광주지방경찰청. 광주의 안전과 시민의 행복을 위해 첫 발걸음을 내딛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2007년 10월 광주 전국체전, 2015년 7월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 매년 5.18 기념행사 등 크고 작은 국가적인 행사에 일조해 왔으며 시민의 안전을 위해 긴급신고 최우선 출동, 범죄 예방 진단팀을 활용한 범죄 취약 요인 진단 및 분석, 셉테드 활성화와 주민 참여 확대로 공동체 치안 확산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조직 내부의 활력은 치안 서비스의 향상으로 이어집니다. 현장 경찰관이 자신 있고 당당하게 일할 수 있도록 불합리한 업무와 관행을 개선하고 있습니다. 시민으로부터 사랑받는 광주경찰을 위해 오늘도 우리들은 뜨거운 열정으로 각자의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멈추지 않고 더 나은 미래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열정과 헌신으로 가장 안전한 대한민국, 자랑스런 광주경찰이 되도록 노력해 나갈 것입니다.
새로운 미래를 향한 도약과 성장, 광주경찰이 함께합니다.